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정말 잘 만든 싱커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어, 영상을 켰습니다. 어, 특허받은 봉돌인데요. 이 봉돌에 오모리 리그가 달려있는 봉돌입니다. 뭐 <laughs> 제가 긴말하지 않겠고요. 바로 이 봉돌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실전 영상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모리 봉돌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어, 이 오모리 봉돌은 색깔이 이제 두 종류가 있는데, 요 가운데가 이제 검은색이 있고 요것처럼 이렇게 이제 야광이 되는 형광색이 어, 있습니다. 이제 두 가지 종류로 되어 있고, 호수는 십오 호부터 삼십 호까지 이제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 요렇게 이제 네 종류가 나오는데요. 어, 요 봉돌은 이제, 어, 특허를 지금 받은 게 요겁니다. 요거 지금 요 봉돌 끝에 요게, 어, 오모리그가 달려 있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달려 있죠. 그쵸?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위쪽으로는 이제 원줄을 묶는 요 도래는 이제 베어링 도래를 사용했고, 요 가지 도래가 옆으로 나와 있어서 채비를 묶을 수 있도록 요렇게, 어, 그냥 요렇게 만들어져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옆쪽에다가, 어, 에기를 다셔도 되고, 뭐 바늘을 다셔서 낚시를 하셔도 되고, 밑에 똑같이, 어, 에기를 다셔도 되고, 바늘을 다셔가지고 이제 낚시를 해도 되는데, 뭐 한치 낚시에 쓰셔도 되고, 아니면 뭐 쭈꾸미, 갑오징어, 원투에도 쓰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응용을 한번 해볼 텐데요. 제가 한번, 어, 채비를 한번 달아볼게요. 네, 요렇게 이제 요 위쪽 요게 이제 도래에는 원줄을 다시고, 옆쪽 도래에는 요렇게 이제 에기를 달아가지고 요렇게 이제 오모리그를 쓰시면 되는데, 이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잘 보이게 하려고 시인성 때문에 제가 합사를 묶었습니다. 자, 요 뭐 가지줄도 어, 화면 때문에 짧게 묶었지만 여러분들은 뭐 한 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다셔가지고 이제 쓰셔도 되고, 요 밑에다가 하나 에기를 하나 더 달아도 되겠죠. 요 밑에 요게 이제 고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요게 이제, 어, 다셔도 되고, 요렇게 해서 바로 쓸 수 있는, 어, 그런 채비입니다. 어, 그리고 똑같이, 어, 바늘을 여기에다 다셔가지고, 어, 외수질을 하셔도 되고, 뭐 원투 낚시를 하셔도 되고, 뭐 그렇습니다. 뭐 바늘 요게 하나 달고 또 여기서 또 목줄을 내려서 여기서 또 하나 다셔도 됩니다. 어, 참 제가 볼 때는 잘 만들었습니다. 잘 만들었고, 그리고, 어, 조류를 안 타도록 이렇게 보시면 이제 날개형으로 되어 있고, 침강 속도도 굉장히 빠르게, 어, 내려갈 수 있도록 이렇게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어, 그러면 제가 바로, 어, 이 봉돌을 가지고 낚시하는 낚시 영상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laughs> 바다 위에서 인사를 드리는데요. 어, 지난번 챌린저 삼구공을 제가 이제 띄웠었죠. 그때는 뭐 이렇게 액세서리가 많이 없었는데, 오늘은 액세서리를 풀 장착했습니다. 자, 이렇게 <laughs> 지금 앞쪽에 이렇게 전기 모터도 달았습니다. 전기 모터도 달고 옆쪽에 로드 홀더도 달고, 지금 이제 그 피시 파인더는 제가 원래 어, 로렌스 피시 파인더가 있었는데 <laughs> 한 이 년 동안 안, 안 쓰다가 제가 연결을 해보니까 아니, 작동을 안, 안 하더라고요. 아까 제가 저게 출항하기 전에 테스트를 했는데 안 켜져요. 그래가지고 아마 갈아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어, 바다 한가운데 <laughs> 와 있으니까요. 오늘 재밌게 한번 어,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 앞에 범선이 와 있습니다. 범선. <laughs> 이야, 엄청 멋있는데요. 자, 낚시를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채비는 어, 요 오모리 봉돌, 오모리 봉돌을 가져왔는데요. 이게 참 재밌습니다. 이게 특허 받은 거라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봉돌에 이렇게 도리가 달려 있습니다. <laughs> 이걸로 오늘 낚시를 해볼 건데, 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좋은 저기 채비들이 정말 많이 출시가 돼요. 어, 너무 좋습니다. 낚시인들이 편하게 쓸 수 있는. 예. 자, 요거는 무늬 오징어 내장입니다. 무늬 오징어 내장을 딱 걸어 가지고 제가 이쪽에서 한번 흘려 볼게요. 자, 가죠. 지금 피시 파인더가 없어 가지고 수심을 모릅니다, 제가. 근데 뭐 한 십오 미터 정도 나올 거예요. 네, 한 십 미터 나오네요, 십 미터. 네. 지금 물이 앞쪽으로, 제 앞쪽으로 계속 물이 흐릅니다. 네. 흘러가면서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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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낚싯대 여기다 이제 꽂아 놓고, 오, 오, 바로 바로 입질합니다. 바로, 오, 역시 무늬오징어가 역시 입질이 빠릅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못 물었다. 뭐지? 오케이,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유, 좋습니다. <laughs> 뭐냐? 허허허. 까부네 이거. <laughs> 아, 또 잔바리 새끼. 잔바리, 잔바리. 아따, 잔바리 새끼. 아따, 요마탑니다. <laughs> 요게 그냥, 에이구, 이놈아. <laughs> 가라. 요 포인트는 잔바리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 가마우지 자식들이 자꾸 따라와 가지고 못 살게 구네요. 미끼도 따먹고. <laughs> 그래가지고 장소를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전기모터 다니까 이렇게 좋습니다. 와, 너 앉아도 되고 너무 편하고, 야, 최고입니다, 최고. <laughs> 지금 저 앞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깊은 곳으로 한 수심 한 삼십 미터 정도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쪽에서 수심이 제일 깊은 데로 왔습니다. 지금 이제 오색 합사라 요걸로 제가 이제 수심 파악을 하거든요. 요즘 이제 좀 큰 씨알이 저 갯바위 쪽으로 붙, 붙는 시즌이라 제가 좀 붙어서 했는데, 오, 이거, 오, 입질하죠, 입질하죠. 입질합니다. 좋습니다. 분위기 좋아 지금. 네, 입질합니다. 네, 왔어요. 오케이. 오, 갔다. 아, 뭐야. 끝만 뜯었나봐요. 다시. 네, 입질하죠, 입질하죠. 입질합니다. 네, 왔습니다. 오케이. 어이구. 요거는 좀, 어이구. 까분다, 요거. 어이구. <laughs> 까붑니다, 요거. 아이고. 좋다. <laughs> 뭐야, 올라와. 아, 또 참돔이. <laughs> 참돔이, 참돔. 어이구, 사이즈 괜찮죠? <laughs> 자, 참돔입니다. 오, 여기도 한 마리 왔어. 와, 참돔이죠? 이건 뭐 한 삼십 좀 넘는데 보내줄게요. <laughs> 이런 거 잡으러 온 거 아니니까. <laughs> 이제 오, 예, 왔어요. 오케이. 아따. 아이고. 아, 씨알이 조금 커졌어요. 예. 좋습니다. 좋은 현상이야. <laughs> 씨알이 조금 좋아졌습니다. 오케이. 어이구. 이것도 뭐 삼십 대입니다. 삼십 대인데, 아이, 다 요만한 애들이 와요. 예. 어이구. 예. 와. 영롱합니다. 입질합니다, 입질. 입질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어요. 오케이. 오, 좋아. 아, 근데, 아, 초반에만 힘을 쓰고, 아이, 자식, 힘을 못 쓰네. 아, 이 자식들. 이렇게 힘을 못 쓰나. 아따. 일로 와.
쬐깐 이거 보세요. 아유, 쬐깐해. <laughs> 잔발이 새끼들. 아이고, 다 먹지도 못했네. 미끼 재활용 할게요. <laughs> 미끼 재활용. 자, 어, 이 전기 모터가 있으니까 제가 딱 제자리를 잡아서 낚시를 할 수 있어요. 너무 좋아요, 이거. <laughs> 오, 뭐야. 오, 오, 진짜 내려가자마자. 오, 뭐야. 야, 너 뭐야. <laughs> 어이쿠, 좋습니다. 저식 내려가자마자 물고 그래. <laughs> 정확합니다. 아따, 올라와. 아이고, 이놈아. 지금 이제 만조거든요. 만조인데 조금 바람이 터져가지고 이제 파도가 조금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예. 뭐 그래도 오늘 뭐 좀 큰 사이즈, 지금 이제 삼십짜리는 보여드렸고 사자, 오자 조금 더 큰 녀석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금 더 지금 이쪽으로 계속 많이 흘러가서 위쪽으로 다시 올라가 가지고 낚시하겠습니다. 아, 전기 모터가 있으니까 노를 안 줘도 되니까 너무 편한데요. <laughs> 와, 대박이 대박. 오, 왔어요. 오케이. 오, 좋아. 어이구, 어이구. 아, 이건 좀 까본다. 어이구, 어이구. <laughs> 이건 조금 까본다. 오, 좋아. <laughs> 어이구, 참돔이. <laughs> 네. 아이고, 요거는 조금 손맛이 있네요. <laughs> 아, 근데 예전에 이것도 삼자예요. 아유, 삼자는 컴백홈, 집으로 가라, 가라. <laughs> 지금 이제 냉동새우 쓰는데요. 지난번에 썼던 거 쓰는 거라 지금 상태는 살짝 안 좋습니다. 지난번에 쓰고 남은 거 지금 쓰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전갱이도 있습니다. 전갱이. 전갱이도 좀 이따 잘라서 쓸 건데. 자, 일단은 <clears throat> 보세요. 지금 포인트를 찾은 것 같아요. 지금 저쪽에서는 계속 아, 입질이 없어가지고 조금 어려움을 겪었는데 요번에는 포인트를 찾는 것 같습니다. 뭐, 자, 지금 제가 입질이 많은 포인트를 찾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앵카, 앵카 내려가지고 낚시를 하겠습니다. 아, anchoring을 해서 요 포인트를 벗어나지 않고 계속 여기서 낚시해 보겠습니다. 오, 입질합니다. 입질, 입질, 입질. 네, 왔어. 오케이.
오, 좋아. 한 마리 왔어요. 어이? 배 밑으로 파고드는데, 어? 이러면 안 돼. 어이? 너 나와. <laughs> 어이구. <laughs> 참돔이죠? 네. 이야, 좋습니다. 색깔이 요즘에 색깔이 올라가지고, 와, 색깔 보세요. 빨갛습니다. 자, 참돔아 살아나가서. <laughs> 오, 오케이, 왔어요. 오, 좋아. 이야, 좋습니다. 오이쿠. <laughs> 아유, 다리 스트레칭 하고 있었는데 <laughs> 한 마리 와주네요. 아이고, 좋다. 어이구. <laughs> 좋습니다. 아이고. 오케이. 참돔. <laughs> 어이구. 사이즈 괜찮죠? 예. 사이즈 괜찮은 참돔 한 마리 왔습니다. 예. 요것도 한 삼십오 정도 됩니다. 삼십오 정도 되는데 가라. <laughs> 지금 앞쪽에 비구름이 막 이제 몰려옵니다. 와, 오늘 야, 이 싱커, 이거 오모리 싱커거든요. 이거 앞에 이렇게 잘 만들어 가지고 낚시를 재밌게 했습니다. 와, 지금 이제 곧 비가 올 것 같아요. 앞에 막 구름이 어마어마하게 <laughs> 지금 끼어 있는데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모리 싱커 사용하셔 가지고 어, 낚시하시면 좋은 조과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